네, 안녕하십니까. 이 차 부탁을 받았는데 좀 깝깝합니다. 일단은 뭐 폴리싱하고 업무 중간중간에 이제 시간을 좀 내서 하다 보니까 요거 좀 쪼개가지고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마스킹을 해줄 건데 약간 이렇게 위에 타도록. 저 이상한 아저씨한테 걸려가지고 지금
이만 원 뭐 준수하지 않습니까? 다이소에 사천 원 드려요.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어야 되지?
이런 게 원래 정상이라니까?
뿌연 게 정상이고 헤드램프가 맑은 게 정상이지.
아니, 아마 이거 원래 샌딩 작업하면 안 맑아.
폴리시, 폴리싱 해가지고 맑게 만든 다음에 마스킹 내가 해줄게, 마스킹 내가 해줄게, 마스킹 내가 해줄게.
나는 결국 네가 할 줄 알았다.
쪽으로 이렇게 가버리면은 이거 이렇게 쭉쭉쭉 이래 내놓으니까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잘게 커팅을 해줘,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보면 여기에 이제 큰 스크래치들, 요런 스크래치들이 일단 잡힐 때까지는 밀어줘야 됩니다. 굵은 기스들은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는 거를 좀 보면서, 면을 보면서, 위쪽으로는 이제 큰 기스가 조금은 잡혔는 것 같고, 밑으로는 하, 엉망진창이라서
좀 쉬다 있어.
아이씨, 씨.
사천 원 주고 이만 있으면 뭐.
일 차적으로 요거는 삼백이십 방 사포로 밀어놨는 모습입니다. 네, 더워서 잠깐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어, 여기 지금 팔백 방까지 지금 사포 작업이 끝이 낸, 끝이 난 상황이고, 요 안에 이제 크랙이 갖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밖에 좀 깊은 스크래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런 부분들은 제거를 못 할 것 같습니다. 제거를 못 하고 그냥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한 사람한테 하나 걸려가지고 지금 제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심히 고민입니다. 이분 차를 빨리 바꿔드리기 위해서 여기 엔진 오일 캡을 여기 물을 붓고 싶은 정도로 지금 이거 만져보면 이제 면은 지금 천방 사포 썼는 것만큼 그런 대로 이제 잘 잡혔는 것 같고요. 더블유디라든지 라카라든지 막 그런 엄한 것들로 올려놨는 그런 막들은 지금 다 얼추 다 잡힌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짜증나. 손으로 이제 컴파운드를 해서 이제 작업을 해줄 거고요. 헤드라이트가 이제 자외선을 많이 받기 때문에 자외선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색깔이 변하는 거거든요. 유브이 코팅제를 이제 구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마지막 요 도포하는 작업은 뒤에 이제 장비가 도착하는 대로, 오늘은 타고는 다녀야 되니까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손으로 지금 폴리싱을 해주고 있습니다. 타고 다닐 수 있도록 해 놓을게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뒤에는 기계 오면 그냥 할게요. 야간 운, 운전에 이제 지장이 없을 만큼만 해놓고 오늘은 보내겠습니다. 내일 아마 그것들이 이제 도착을, 그 주문해 놓은 것들이 이제 도착을 하니까 내일 오면 오는 대로 일단, 일단은 기계로 작업을 하는 걸로 하고, 젖은 타월로 한 번만 일단 닦아낼게요. 옆, 옆에 이제 남았는 것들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내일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 제가 이 영상 아마 끝날 때도 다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돈 주고 맡기고 전문가가 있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돈 주고 맡기세요. 이거 이상한 컨텐츠를 짜와서 지금 이상한 걸 찍고 있는데, 올류카니발 차주분 제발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이 아저씨 차 좀 바꿔주세요. 지난주에 이제 요거 쪽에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오늘인데, 오늘은 요 패드 가지고 지난번에 이제 저기 사포질만 하고 이제 폴리싱 못 해줬던 부분들을 폴리싱을 한번 해줘 볼게요. 이렇게 몇 군데 찍어 놓고 난 다음에 이제 폴리싱을 시작을 해주겠습니다. 폴리싱 다 마무리하고 이제 여기 잔여물들이 좀 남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닦아주고요. 상당히 깨끗해졌죠. 기존에 이제 조과장이 작업했는 거랑 보셔도 차이가 납니다. 그것도 저희 직원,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저희 편집하는 직원도 하는 얘기가 이제 녹내장에서 수술을 했는데 이제 백내장이 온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지금 확실하게, 확실하게 좀 깨끗해졌습니다. 영상을 찍을 당시에 지금 한 일주일 정도 흘렀는데 그때보다 좀 노래졌어요. 자외선이나 이제 고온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 헤드램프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뭐 유브이 protect 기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첨가된 재료를 쓰는 걸로 저도 알고는 있는데, 아무, 아무리 그렇게 이제 첨가된 재료를 쓴다고 하더라도 자외선에 이제 백 퍼센트 그렇게 이제 보호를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런 자외선에 의해서 이제 변색이 되는 거예요. 저기 처음에 이제 다이소 투명 락카를 뿌렸는데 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외선에 이제 색깔이 이제 변합니다. 점점 노랗게 변해요. 이쪽도 처음 보셨죠? 건조를 좀 시키고 난 다음에 복원제를 한번 뿌려 볼게요. 복원제 한번 뿌려 볼게요. 일단 테스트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개인적인 그겁니다만 조금 두껍게 뿌려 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이 형성되게, 너무 이제 흡, 조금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만 뿌리고 말리고 뿌리고 말리고 하면은 전체 면적에서 알갱이도 몇 개 찍히고 또 마르고 또 몇 개 찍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뜨겁게 뿌려주는 쪽으로 딱 말려주고 한 번만 더 뿌려보면 될 것 같아요. 의뢰받은 라이트 작업은 다 끝을 냈습니다. 끝을 냈고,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또 노랗게 또 변색이 또 되고 있길래 제가 지금 또 다시 사포질해서 동일한 <laughs> 과정을 또 한번 하려고 합니다. 앞에 이제 찍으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구라든지 이런 게 이제 갖춰져 있으면은 한번 해보실만 할 것 같은데 샵에 맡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이제 그런 결론을 내면서 일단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이렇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laughs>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까, 일단은 뭐 작업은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마무리 보고 영상입니다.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